사실 그때 출고하셨던 고객님이 이 영상을 <laughs> 보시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 드디어 따스한 봄이 돌아왔습니다. 기나긴 겨울이 끝나고 따스한 봄이 돌아왔는데 봄에 걸맞는 색상의 차량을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차량은 바로 화이트, 아, 톤이 정말 잘 어울리는 바로 벤츠의 GLS 오팔공 되겠습니다. 자, GLS 오팔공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모든 아버지들의 로망 에스유브이가 아닐까 합니다. 아, 차량가는 일억 팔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 차량 무려 할인이 천오백만 원이나 들어갑니다. 아, GLS 사오공디 같은 경우는 일억 육천만 원 정도, 이천만 원 정도 갭이 차이가 나는데 이 차량 천오백만 원이나 할인이 들어가니까 사실상 그렇게 큰 갭은 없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차량을 차라리 출고 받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 바로 이 차는 팔 기통 가솔린 사천 씨씨 엔진이기 때문입니다. 무려 팔 기통입니다. 육 기통 아닙니다. 팔 기통이나 되기 때문에 그에 맞는 에이엠지 라인 아니겠습니까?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GLS 오팔공 같은 경우 페이스리프트가 요번에 됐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제가 예전에 GLS 사백 디 출고했을 때 그 차량도 무려 할인이 천만 원이나 들어갔다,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차량 <laughs> 천오백만 원이나 들어갑니다. 사실 그때 출고하셨던 고객님이 이 영상을 <laughs> 보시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제가 볼 때는 이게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정말 확실하게 너무 이쁘게 잘 바뀌었다, 제 기준이긴 합니다. 바로 이 그릴을 보실 수가 있는데, 원래는 GLS 같은 경우는 이 두 줄이었잖아요. 사실 지엘이도 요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스타 그릴 요 모양만 바뀌었거든요. 라인 같은 경우는 한 줄이었습니다. 근데 지엘에스는 이게 원래 두 줄이었잖아요. 근데 그릴 보십시오. 딱 네 줄로 바뀌면서 이게 마치 드디어 이제는 완성형에 가까운 에스유브이 라인의 그릴을 채택을 했다. 아, 너무 이쁘게 잘 바뀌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헤드램프는 안 바뀌었습니다. 그냥 안 바뀌었고요. 이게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로 채택했다는 거, 요거 가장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저는 범퍼가 정말 잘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엘이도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게 화이트 색상이다 보니까 블랙 하이 글로시가 이 조화가 너무 이쁘게 잘 됐어요. 예전 같은 경우는 그냥 크롬을 이렇게 도색해서 뭐 그냥 플래그십이다 이런 걸 강조를 했다면은, 이제는 진짜 에이엠지 라인이잖아요, 그죠? 에이엠지에 맞는 그런 디자인을 채택을 잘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측면 같은 경우는 와, 이게 저번에 카니발 제가 시승을 했었는데 카니발보다 더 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봐도 야, 이게 C필러 보십시오. 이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C필러가 이만큼 튀어나와 있어요. 와, 이게 전장이 무려 오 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훌쩍 넘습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제원이 아마 카니발보다 더 긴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C필러도 이만큼 되고요. 이 B필러도 보십시오. 휠베이스가 야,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은 바퀴에서 바퀴까지 이 간격에 대한 휠베이스가 어마어마하고요. 당연히 플래그십답게 around view 카메라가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자, 휠 같은 경우 이십삼 인치 twin spoke 휠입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지엘에스 사오공 디 휠이 더 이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차 휠을 선호를 하다 보니까 마차 휠 자체가 더 이쁜데, 아무래도 이제 이게 에이엠지 라인이다 보니까 요런 휠의 디자인을 또 적용을 했다. 물론 지엘에스 사오공 디보다는 일 인치 더 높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후면이다. 후면 같은 경우는 예전에 E클래스 전 버전이 전세대죠. 전세대만큼의 약간 좀 그런 디자인을 채택을 했다. 헤드램프는 요런 디자인이다. 어, 제가 볼 때는 그냥 무난한 뒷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 특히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중간 바에 또 크롬을 적용했고, 마찬가지로 이게 사실 트렁크에 짐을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기스나지 않으려고 보통 이렇게 만드는데, 그래도 크롬을 적용을 하면서 나름의 차에 고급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자체도 또 크롬을 적용하면서 확실히 플래그십다운 그런 이미지의 디자인을 많이 반영을 했다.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자, 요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사실 위에서 카메라 한번 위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성인 남자 <laughs> 두 명이서 타기에는 상당히 협소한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지엘에스 같은 경우 확실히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답게 확실하게 큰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또 추가 수납 공간이 어, 이렇게 또 깊숙하게 되어 있네요. 스페어 타이어 공간처럼 원래 둥그렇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확실히 되게 엄청나게 큰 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엘에스 이 열까지 지금 폴딩한 상태인데, 야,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바라보는데 딱 봐도 진짜 거의 한 이 미터는 좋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미터가 넘는 좀 그런 공간이 보이다 보니까 와, 이게 진짜 차박, 사실 지엘에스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데 <laughs> 차박을 하실 분은 없을 거라고 <laughs> 제가 생각은 합니다. 근데 그만큼 그래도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짐을 많이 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정도의 공간은 허용한다, 진짜 엄청나게 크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지엘에스 오팔공 새롭게 바뀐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제가 실내에 앉아 봤는데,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실내 공간은 바뀐 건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냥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지엘이랑 똑같게 옵션이 더 추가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엠비유엑스가 이 세대로 좀 더 확장이, 안전에 대한 부분이 확장이 됐고요. 그리고 공기청정 패키지가 또 적용이 되면서 실내에서 요즘에 미세먼지 많잖아요. 그만큼 많이 배려를 했다. 자, 그리고 새롭게 바뀐 신형 나파 가죽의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보실 수 있죠. 신형 E클래스랑 거의 비슷한 유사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안에 또 내부 보시면은 냉호 컵홀더가 새롭게 디자인되고 장착이 됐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무선 헤드폰 충전이 또 있고요. 자, 그리고 나파 가죽 다시 한번 제가 느낀 거지만 저번에 지엘이 때도 정말 출고하면서 아, 너무 이쁘다 라고 했는데 일반 가죽과 다르게 또 나파 가죽을 채택하다 보니까 이게 카메라에는 담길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 소가죽 같은 딱 그런 느낌의 시야도 보여지거든요. 이게 만지는 것도 촉감 자체도 너무 좋고요. 진짜 부드러워요. 아, 진짜 하나하나 잘 됐고, 자, 이 열 같은 경우 제가 일 열에 제 시트 포지션을 맞추고 제가 앉아 봤습니다. 이게 시트가요, 이게 보통 각도가 약간 좀 엉덩이가 좀 안쪽으로 더 들어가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척추를 어느 정도 지지해 주는 데에 대한 괜찮은 포지션이 나오지 않나. 제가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어, 진짜 너무 편하게 잘 돼 있어요. 이게 가족들끼리 여행 가면은 진짜 확실하게 잘 될 것 같고, 또 reclining 기능도 전자동으로 요 정도까지 또 들어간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편리하게 잘 돼 있고, 제 키는 백칠십오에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세로 주먹 무려 세 개가 들어갈 정도로 legroom 넉넉하고요. 마찬가지로 위에 헤드룸 공간도 세로 주먹 <laughs> 하나뿐만 아니라 가로 주먹 하나까지 들어갈 정도로 충분한 헤드룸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에 못지않게 또 이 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있으면서 가족들끼리 장거리로 아기들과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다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고요. 위에 썬루프 또 보십시오. 파노라마 썬루프가 쫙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듀얼 썬루프로 채택을 했는데 이 지엘에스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썬루프를 채택을 하면서 상당하게 시야면에서 한층 더 쾌적한 그런 환경을 보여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플래그십답게 당연히 soft door closing 기능도 역시나 있고요. 자, 지엘에스 오팔공 같은 경우는 이게 팔 기통 가솔린 사천 씨씨 엔진이다 보니까 경쟁차종인 엑스 세븐 사십 아이에 비해서 좀 상당히 가격면에서 부담이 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무려 할인이 천오백만 원이나 들어갑니다. 일억 육천오백만 원 정도의 팔 기통. 자, 경쟁 차종이라고 하면 다시 엑스 세븐의 엠육십 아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쵸? 똑같은 토크력, 엔진을 발휘하는 엠육십 아이랑 비교가 할 수 있는데, 어, 저는 사실 아무래도 벤츠는 요걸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죠? 요 로고의 힘이 가장 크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엘에스 오팔공 선택하신 거 나쁘지 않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려 할인이 천오백만 원이나 들어간다. 이 화이트에 브라운 이 시승차 뿐만 아니라 블랙 브라운 재고도 넉넉하게 있으니까 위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한 벤츠 지엘에스 오팔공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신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